오늘은 그 무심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나눠봅시다. 무심, 왜?
네.
무심 가는데 과연 우리가 얼마만큼 알고 있었느냐. 예. 그 개념 정리도 하고 실제로 한번 느껴보고, 그게 또 무심이 뭡니까? 평상심이죠. 어쩌다 무심이 되는 건 가지고 아니다 말이야.
네.
늘 평상심이 돼야 된다. 이거.
네.
그걸 다시 뭐 무심을 갖다가 뭐라 할 수요? 텅 비어가지고 무한대하게 있는 게 뭐죠? 하늘이죠. 하늘심이죠. 천심이죠. 천심. 무심이 천심이죠. 그 다음 시간적으로 봐가지고 어때요? 과거와 현재와 미래로 봤을 때 시간의 변화가 없는 자리에, 시간의 변화가 없는 자리는 뭡니까? 과거나 미래가 없는 자리잖아요. 그럼 과거와 미래가 없는 걸 한마디로 해보라 그러면 뭐라 그래요? 지금 여기죠?
음.
또 다른 말로 하면 현재라는 말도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해가지고 견성이다 뭐다 뭐 해가지고 견성하면 뭐야? 항상 그 본심 본태양 자리를 갖다가 늘 가지고 있어야 되고, 그걸 갖고 있게 되면 과거에 대해서 아 그리워라 옛날이요 뭐 이것도 없고, 또 미래 꿈을 그리고 말이야 이런 것도 없잖아요. 지금 여기에서만 존재하잖아. 그럼 지금 여기에서 존재하는 걸 한마디로 그걸 뭐 어떻게 사냐 거냐? 무심이다. 심이 없는 것이다. 심이란 게 뭐냐? 과거 아니면 미래에 대한 것이 심이라. 그래 지금 여기 now and here, 지금 여기가 현재라고 말하고요. 그게 이제 평상심이라고 말하고, 그게 도자리다. 그게 깨친 자리다. 개벽된 자리다. 이거지. 한마디로 말하면 이거야. 아주 심플하다고. 근데 여기에 대한 그 자세한 그 인수분해라든가 정리가 말이야 한 데가 없어. 사실은. 그 많은 도서가 있는데도 그게 한 데가 없어. 너무 뭐 번잡하게만 해놨지 말이야. 막 뭔 소리도 모르게 해놨지. 한마디로 말하면 지금 여기에 존재하고 있는 거 아니야? 과거나 미래랑은 흘러간 것이고 오지 않은 그거 그 가짜고 말이야. 허황된 것이지만은 지금 여기는 생생한 현실이잖아. 현실. 그리고 보통 사람들은 뭐가 지식이 많고 경험이 많고 오래 사는 사람일수록 뭐 아이고 복잡해. 아니 마음이 복잡해. 어.
그리고 우리 마음심자가 말이야. 어떻게 쓸 줄 아시죠? 머리 한번 그려봐요. 요 점 하나 찍고 요 받침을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그 위에다가 점 두 개를 딱딱 올려놨지.
네.
점 두 개를 딱 존재하게 만들어. 안 그러면 흙 날아가 버리는데 요렇게 해가지고 딱 존재하게 만들어. 그게 뭐냐면 과거나 미래심이다.
그거다.
과거심, 미래심이다. 이걸 두 개의 점이고, 그러면 제일 첫 번째 점 찍은 그게 뭐냐? 그게 현재죠. 예?
현재. 현재.
현재는 까지 그 어디로 날아가는 게 아니니까 요거는 가만히 놔두면 날아가 버리기 때문에 요렇게 바구니에 딱 담아.
음.
마음심자가 그렇게 상상이 됩니까?
네.
네네.
되지? 오케이. 나도 몰랐는데 오늘 이 얘기를 좀 해야 되겠다 하는데 마음심이 딱 그러는데, 오, 마음심이 이러네.
과거랑
내가 한자를 배운 사람도 아니고 뭐 전공한 사람도 아니야. 그런데 딱 보니까 내가 지금 해왔던 그거하고 딱 들어맞네. 그러니까 이 그 과거심이라든가 미래심이라고 하는 것은 날아가 버리기 때문에 바구니에 요래 담아놨어. 안 날아가게. 그러니까 요거 바구니에 요거만 떼버리면 어떻게 날아가 버리지? 없지? 그럼 지금 여기 현재의 심만 있잖아.
없어지고.
오케이?
네.
네.
현재심이 있는 것이 이게 말이야, 돈을 벌고 뭐 출세를 하고 뭐 이름이 있고 없고 간에 관계없이 말이야. 그것만 있으면 장땡이야. 특히 우리가 지금까지 이제 그 <clears throat> 전반기에 <clears throat> 물질 개벽의 시대에 지금 우리나라도 참 많이 지금 발전했어요. 10위권 안쪽에 들지, 세계에서. 6.25 때문에 해도 아주 거지 나라였어. 지금은 뭐 딴 나라도 이제 우리를 많이 알아줘. 함부로 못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아주 이게 도라는 것은 뭐 말로 하자면 무지하게 어렵고 말이야, 복잡하고 말이야, 이래 보이지만 한마디로 말하면 그만 지금 이 얘기한 게 전부 다라. 그러니까 마음심이, 이 마음심인데 요 쪽박을 말이야 깨뜨려 가지고 과거심과 미래심을 딱 없애버려. 그럼 남은 게 한 점 하나지. 한 점이 뭐예요, 그게?
현재.
지금 여기.
에?
여기 현재. 지금 여기 현재.
현재심이지. 현재심인데, 현재심이라는 건 다시 말하면 뭐죠? 감각은 무심이죠. 무심인데 심이라는 건 뭘 말해요?
예?
생각.
생각이지. 생각이 없는 자리야. 그럼 생각이 없는 게 어떤 것이냐? 이름이 없는데 그걸 이제 감각이라 하자. 감각. 아. 그 감각에서는 현재 것만 만져보고 보고 들을 수 있지. 과거 거는 볼 수가 없잖아요. 미래 거는 더욱더 안 되고. 그러니까 마음심이라는 게 참 기가 막히게 점 찍어가지고 요 밑에 받침을 두 이렇게 그 그릇에다가 이걸 두 개를 담아놔야 이게 존재하거든. 과거심, 미래심을 담아놔야 되거든. 근데 이걸 딱 깨트려 버리면 말이요. 이게 다 날라가 버리고 없어요. 그럼 있는 건 뭐만 있느냐면 무심만 있는 거지. 그럼 무심이 뭐냐면 이게 이제 천지신명이다, 정신이다, 뭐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지. 간단하게 말하면 그만 이 얘기에서 다 끝나버린 게요.
네, 끝이네요.
그치? 이것만 알면은 그만 끝이고, 그 다음은 자정하는 일이 자정하는 일이야. 걸어가면서 말하면서 말이야. 늘 지금 여기 있느냐? 과거로 미래로 말이야. 칠랑팔랑 하느냐? 그건 귀신 노름이지. 귀신 안 되는 게 사람 안 되냐? 에? 그 내 얘기가 어떻게 이해가 되죠?
간단합니다. 간단하고 아주 명확해요.
아주 간단한 말로 그냥 얘기하고 치아버려야 돼. 이게 뭐 복잡하면 그거는 안 되는 일이라. 스스로 구덩이에 빠지고 물에 빠져 죽는 기라. 아주 심플해야 돼, 그냥. 이 힘만 있으면은 남하고 다툴 일도 없고 속상할 일도 없고 말이야 억울할 일도 없는 거라. 무심인데 뭐가 있어? 아무것도 없는 게지. 좋은 것도 없고 나쁜 것도 없어. 좋은 데도 집착 안 하고 나쁜 데도 미워하지도 않아요. 그런 경기가 원래 돼야 그걸 얻었다 이런 거지. 이론으로 알기도 어렵거든. 불교의 반야심경에 색즉시공 공즉시색 뭐 도대체 뭔 소리도 모르네. 10번 100번 해도 잘 모르잖아.
그렇죠. 그리고 자기 실생활에 연결도 안 돼요.
안 되지. 따로따로 놀아.
주문만 외우는 거죠.
그리고 지금 오늘 나는 무식하게 얘기했지만 이게 훨씬 더 소통이 되지.
네. 아주, 네.
예?
예.
아무나 다 알지 뭐 그래.
마음심 딱
아무나 다 알아. 이래 얘기하면 아무나 다 알아.
선생님 그 한문 그 과거심하고 미래심을 담아놨다는 그거를 딱 하니까 아주 그냥 간단하네요.
그리고 과거에는 내가 이까지는 알아. 여러 번 얘기했는데 오늘 오면서 이걸 얘기해야 되는데 싶어가 이래 오다가 보니까 마음심자가 딱 떠오르는데 깜짝 놀라서 와, 이 마음심이 완전히 여기 내포돼 있네. 요 바구니가 그 바구니 안에 점 두 개가 있는데 과거심 미래심이라. 그 다음 밖에 있는 게 하나가 이게 감각이고 본심 무심이라.
마음심이라.
아, 본심 무심이요. 그러니까 이걸 깨뜨려 버린 거야. 수행이란 건 돌아봄이란 건 이걸 깨뜨린 거야.
그러네요.
깨뜨려 버리면 이게 두 개 다 날아가면 한 가지만 있는 기라.
쪽박을 깨는 거네.
감각만 있고 본심만 있고 무심만 있는 거지. 여기서 본심이니 무심이니 이게 한 줄로 다 깨지는 게라.
아주 간단해요.
요것만 자꾸 말이야 알고 또 하고 말이야 늘 명심하고 이래가지고 그런 사람이 되면은 그냥 공부가 끝난 거라. 뭐 유명한 사람이 될 필요도 없는 것이고 뭐 알았다고 좋아할 것도 하나도 없는 거고 그런 거지. 예. 우리가 한자도 배웠는데 마음심자를 이렇게 좀 가르쳐줘야 이게 진짜 이게 글자 가르쳐준 것인데 보고 쓰고 뭐 기억하고 뭐 이걸로 끝나버리잖아요, 그 교육이.
그렇죠.
예. 또 그게 안 되는 것도 또 이해해야 되는 게 전반부에는 뭐냐 물질 개벽이기 때문에 우선 밥 먹고 살아야 돼. 그 옷 입고 밥 먹고 신발 신고 모자 쓰고 말이야 이렇게 댕겨야 돼. 집 짓고 이렇게 살아야 돼. 그래 해가지고 이제 지금 마지막 판에는 <clears throat> 물질 개벽의 마지막 판이 뭐죠? 뭐가 돼야 끝나죠? 모든 문제를 다 그거 가지고 한 가지 가지고 전부 다 해결 다 해는 거야.
백조.
핵융합이.
핵융합인데 이제 그 핵융합의 저 핵심이 뭐지? 예?
인공태양이요?
핵융합
인공,
전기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요새 핵융합의 목표로 이제 요새 전국이 하다가 이제 불란서가 이제 진두지휘 하다가 뭐 아이고 아이고 안 된다 하면서 뒤로 나가 자빠져 버렸거든. 그래 이제 각계각 작전으로 나갈 파이라. 그러면 물질 개혁이란 게 이제 음식도 있어야 되고 옷도 있고 집도 있고 이래 해야 되지만은 그 자동차도 타야 되고 말이야. 그런데 그 에너지 중에서 제일 지금까지 역할을 물질 개혁에서 역할을 한 것이 뭐죠? 석유잖아. 석유 휘발유. 그 바람에 말이야 비행기도 뭐 자동차고 뭐고 막 그냥 타고 다니고 막 물질 개혁을 한 거지. 근데 그것이랑은 좀 좋잖아요. 좋은 대신에 그 나쁜 것이 많잖아. 그 나쁜 건 뭐라 그러지 우리가?
뭐 환경 오염이라고
오염이 되잖아요. 환경 오염이 돼요. 그 환경 오염이 없는 에너지 최고 좋은 게 뭐죠?
전기 에너지죠, 전기.
전기 에너지잖아. 근데 전기 그 발전소 우리나라 만들어 놨다가 저 없애는 바람에 아주 요새 아주 종아리 많이 맞아.
원전.
아, 원전 없애버렸잖아요.
그것 때문에 기름, 저기, 전기값 올린다 그러던데.
전기값이 공짜로 막 주는 판인데 뭐 나중에 이제는 이 핵융합이 되어버리면 완전히.
아니, 그러니까 전기값 오른다니까 서민들이 걱정이 많잖아요. 전기는 진짜
걱정할 필요 없어. 이제 이거 핵융합하면 되면 이제 끝난 거라. 핵융합하면 되고 이제 봄나라 이제 이 철학만 가지고 있으면 뭐 만고강사이지 뭘 그래. 에? 누구는 뭐 부러워할 것도 없고 뭐, 에?
만고강산이죠.
장책 쓰고 말이야 할 필요도 없는 거라. 유아 독전이야.
그 두 가지만 되면 뭐 진짜 만고강산이네요.
예. 그래서 전기가 그래 연결이 되는 거라. 그 우리나라도 지금 그 문제가 그 원전을 잘 해놨던 걸 다 없애버린 거야, 그게.
네.
그 없앤 거는 왜 그럴까?
핵분열에서 핵융합으로 가라는 거예요?
그거보다도 이 물질 개혁에 이제 그 에너지가, 물질의 에너지가 최고 좋은 것이 석유 휘발유거든. 공장이고 뭐고 전부 다 이거 가지고 다 해치웠잖아. 그 이제 전기값이 좀 비쌌어. 그 이 전기를 무진장으로 이제 생산해낼 수 있는 이것만 있으면 이제 물질 개혁이 충분히 되는 거라. 먹고 사는 문제는 다 해결돼 버린다. 거기에다가 그렇게 됐을 때가 돼야 이제 그 새로운 이제 우리가 지금까지 얘기한 거이. 뭐 어려운 것 아니야. 이. 좌뇌에서 우뇌로, 생각 본위에서 감각 본위로, 유심에서 무심으로,
유심에서 무심으로. 예.
그렇게 돼야 이 전기 에너지를 가지고 무진장으로 쓸 수 있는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자격이 있다 이게. 자격도 없는 분한테 그게 안 준다 이게요. 조금 지금 저기 어려운 것은 조금만 더 노력해라 이거야. 다 왔다 이거야. 예. 나는 그렇게 보고 있어. 이제 그렇게 되면은 먹고 사는데 아무 문제 없을 때는 말이야. 아이, 재벌이라든가 뭐 이런 걸 갖다 부러워하고 이런 그게 없어져 버린 거지. 아, 잘 사는 사람 못 사는 사람, 이런 그 가치관이 없어져 버린 게 다 똑같아 버린 거야. 그 핵융합이라는 게 그렇게 중요한 일이고 그것이 전기하고 직접적인 관련이 있다 이거죠.
그게 안 되면 인류는 망할 망자가 될 것 같아요. 예, 선생님 말씀대로. 그 핵융합과 이 형이상학만 있으면
그런데 형이상학이 미리 와서 대기하고 있어 기다리고 있는 게 지금 이게 중요한 거라 이게.
인류는 안
중요하죠. 해야지.
정의학이 나왔기 때문에 어떻게 하들이 어떻게 성공시키겠지. 이까지 왔는데 말이야.
그렇죠. 형이상학이 없었으면 모르겠는데 형이상학이 나왔는데 지금. 그렇죠.
그러면 이제 후천개벽이 되는 거 아니야.
음,
그러죠.
후천개벽이 뭐냐면 만고강산이 되는 거지 뭐.
지상 천국이죠.
아, 지상천국이 되는 거지. 예. 인간 대평등이 이루어지는 거고.
그 미래심 중에 먹고 살 걱정이 미래심이거든요.
그렇지.
또 과거심이란 건 내가 옛날에 우리 집이 뭐 양반이다 뭐 이거지 뭐.
그 무한 에너지가 되면
응?
그런 거지 뭐.
그러니까 과거심, 미래심이 쪽박이 확 깨지면 진짜 망우망상이네.
깨지면은 대평등이지. 에헴 하고 뭐 내 말 들으라 이것도 없지 이제. 대평등이 세상이 되는 거지. 그 물질 개벽이 되어버리고. 물질적으로 물질 개벽이 그게 이제 원수지만은 그게 원수가 아니라 이제 참 그걸로 인해서 우리가 개벽이 된 인간이 될 수 있고, 개벽된 인간이라는 것이 그 피조물이 말이야. 아, 알고 보니 내가 창조주였다는 그것까지 알게 되는 거지. 그러면 더 이상 뭐 앞으로 나갈 일이 없는 거지.
아, 그 오늘 선생님 말씀 들으니까 정신개벽, 물질개벽하고 정신개벽하고 같은 의미인 거네요. 과거심, 미래심 없었다는 게 진짜 뭐 내가 왕년에 뭐 이런 것도 없어지는 거고, 물질 개벽이 되면 미래 먹고 살 걱정도 없으니까 그 과거심, 미래심도 깨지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렇죠, 그렇죠. 그거 다 없어져 버리지. 그럼 지금 여기라. 그렇게 돼야 모든 사람들이 지금 여기에 만족하고 사는 거지.
그렇죠.
자유, 평화, 행복을 누리는 거지.
누리죠.
예. 그런 시대에는 돈 많다고 권력 있다고 해봐야 아무도 부러워하지도 않고, 성질 내는 놈도 없다.
뭐 혼자 뭐 착각하고 있는 거죠.
혼자 자고 하는 거지. 안 그렇겠어?
다 먹고 사는데 뭐 혼자 뭐 의식하는지.
다 먹고 살고 다 먹고 필요 없는 거지. 예.
오늘 마음 심자 하나 가지고 정말 확실하게 밝혀주시는 아주 그냥 간단해.
예. 아주 강한 명령이지. 누구나 다 알아듣게. 예.
그러니까 선생님 말씀이 물질이 개벽돼야지 정신 개벽이 온다는 말씀도 지금 마음 심자로 보니까 현재 내 마음을 보니까 알겠어요.
그러니까, 응,
예. 그 미래에 자꾸 먹고 살 걱정을 하거든.
그렇지.
과거에 또 잘 살았다, 뭐 못 살았다, 이런 게 또 있고. 근데 물질 개벽이 되면 그 먹고 살 걱정도 없어지고 과거에 뭐 잘 살았다, 못 살았다 이것도 없잖아요. 이제 계속 그 주어지니까 무한 에너지가 주어지니까.
그렇지. 예.
그러면 물질 개벽 이꼬르 정신 개벽 그 이 이치만 또 간단한 이치니까 또 선생님이 밝히신 이치는 좌뇌본위에서 우뇌본위, 생각본위에서 감각본위, 유심에서 무심, 마음심자로 다 설명이 가능하신 형이상학이니까 이게 뭐 딱 죽이 딱 들어맞네요.
그렇지.
그 물질 개벽과 정신 개벽이 딱 들어맞네. 예. 그게 저는 잘 안 와닿는데 오늘 딱 와닿네요, 제가.
이제 뭐 다 가까이 오니까 이제 척척 이제 알아듣기 쉬운 거지, 이제.
현재 제 마음이 그러니까.
예. 때가 되니까 이제 가까이 되는 거지. 예, 되는 거지.
요새 봐봐요. 제가 뭐 자꾸 막 에너지하고 식량 문제 막 그러니까 자꾸 미래심이 생기는 거예요.
그렇지.
응?
<clears throat>
먹고 살 걱정에 미래가 두렵고
자, 어떻게 살지, 이제. 이때 어떻게 살지, 이거지. 예.
이 뭐 이런 막 물가는 올라가지, 에너지는 없다 그러지, 식량도 없다 그러지. 그 자꾸 미래 공포심이 생기는 거야. 근데 오늘 말씀하신 그런 무한 에너지가 되면 미래 걱정도 없을 거 아니, 그거 과거심도 안 남을 거 아니에요.
뭐, 부러워하고, 뭐, 세금 내고 이것도 없는 거지, 뭐.
뭐 부러워할 필요가 그렇죠. 그럴 필요가 없으니까 두 개 그 쪽박이 또 돌아보면 하면 또 쪽박 깨지고 뭐 그러면은 딱 물질 개벽과 정신 개벽이 딱 합치가 되는 오늘 마음심자로 다 한번 설명을 해주셨네요.
예, 예.
어메이징, 어메이징.
그 마음심이 올 내가 알아서 그 과거에는 이 마음심에 대해서 내가 한문의 전공자도 아니고 알라 그러지도 않았는데 올 한테 마음심이 딱 떠오르는데 보니까 환하게 보여.
음.
그래가지고 내가 최초로 입으로 나온 거예요, 오늘날.
어휴, 대단한 날이네, 오늘.
예, 오늘 최초로 입으로 나온 거예요.
<clears throat>
마음심에 대한 규명이 이런 소리 들어본 적이 없죠?
없죠.
없는 거예요.
없죠. 예.
그 마음심에 대한 한자가 그렇게 멋있는 일이 있는데도 몰라봐, 사람들이.
그 마음심을 알아야지 마음심을 그 유심에서 무심으로 돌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마음심의 도리를 알게 되면은 기독교고 불교고 뭐고 전부 다 쪼다다, 쪼다.
쏘다
구닥다리야, 구닥다리.
<laughs>
그 뭐 그렇게 돌아가고 뭐 바로 질러가 버리지.
쏘다는 거지. 아니, 문제 해결하는 게 장땡이지.
그렇지.
뭔 자기 문제 해결하는 게 장땡이지.
그렇지.
자기 마음 해결하는 게 장땡이지.
무심을 이렇게
하나님의 아들이 뭐 그리스도고 뭐 더, 아이, 그건 나 어디 아주 개캐묵은 소리들이야, 그거.
다 필요 없는 소리네.
하다보면 전부 다 하나님이면서 하나님의 아들이야, 우리가 전부 다.
네.
누가 누구한테 말이야, 뭐, 이제 절절 기고 말이야, 명령하고 이런 사이가 아니다 말이야. 대평등의 시대인데.
좀 신기하네요. 선생님 오늘 그 마음 심자가 딱 떠올랐더니 참
아,
오늘 마음심이 딱 떠올라.
오늘 진짜
아이고, 야, 잠시, 아이고, 이제 살았다 싶다.
아주 신기한 날이네.
예, 예.
아주 저는 아주 그냥 오늘 정말 시원해.
예. 근데 아무리 있어봐 알아듣는 사람이 있어야 되지. 알아듣는 사람이 같이 있으니까 희한하잖아.
아주 시원해.
제가 요새 참 그 문제로 많은 번뇌 망상이라 그럴까?
왜 안 일어나겠냐고 일어나지.
그거에 시달렸거든. 예?
왜 안 일어나겠냐고 일어나지. 미래심, 걱정.
미래심이 그거 근심 걱정 불안 공포거든.
그렇지.
그럼.
먹고 살 걱정.
그렇지, 그렇지.
먹고 살 걱정이야. 먹고 살 걱정.